유자 껍질과 속을 분리시켰는데요. 껍질은 곱게 채를 썰어서 유자청을 만들 거고요. 속 부분은 씨만 따로 분리시켜 두 가지 용도로 쓸 건데, 손가락으로 씨를 쏙쏙 빼서 따로 그릇에 담아두세요. 유자씨 스킨의 재료 비율은 유자씨 1에 화이트 와인이 3이고요. 유자씨 식초도 유자씨 1에 양조식초 3이에요. 이런 밀폐 유리병을 준비해서 잘 소독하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준 다음에 유자씨를 먼저 담고 위에다가 화이트 와인이나 식초를 부어줄 거예요. 유리병에 먼저 유자씨를 담아주세요. 그런 다음 화이트 와인을 부어줄 거예요. 유자씨 식초도 마찬가지로 유자씨를 먼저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마찬가지로 식초를 부어주세요. 유자씨 스킨과 유자씨 식초를 유리병에 담았는데요. 잘 밀폐시키고 날짜를 써서 냉장고에 두고 한 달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씨를 걸러내고 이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주어서 씨가 서로 엉켜붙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좋아요. 한 달 정도 숙성시킨 유자씨 스킨과 유자씨 식초는 씨를 분리해 주세요. 고운 거름 시트를 깔고 씨를 분리해 줄 거예요. 씨를 분리한 유자씨 스킨은 냄비에 한번 끓여서 알코올 성분을 날려주는 게 좋아요. 씨를 분리한 유자씨 스킨과 유자씨 식초예요. 둘 다 냉장고에 두고 쓰는 게 좋고요. 유자씨 스킨은 알코올을 없앴기 때문에 일반 스킨으로 써도 좋아요. 이런 펌프가 달린 화장품 용기에 따로 들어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뽄제이할매는 이 유자씨 스킨에다가 피부에 좋은 가루들을 타서 팩으로 많이 쓴답니다. 유자씨를 잘 이용해서 건강한 식생활과 건강한 피부 관리하세요.